서울 여의도 한강공원에 방치돼 있는 공유자전거 따릉이입니다. 부착된 단말기 장치를 눌러보지만 반응이 전혀 없습니다. 공원을 조금 걸어나가자마자 다시 길가에 방치된 따릉이가 두 대 연달아 나옵니다. 또 다른 지역의 따릉이 대여소. 인근 고등학교의 학생들이 마구잡이식으로 사용하는 흔적이 역력합니다. 이곳 따릉이 대여소는 사용자들이 무분별하게 사용을 하고 파손을 함에 따라 임시 폐쇄됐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학생들 사이에서 따릉이를 도난하는 방법이 일파만파로 퍼지면서 문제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등을 타고 학생들 사이에서 따릉이 절도가 유행처럼 번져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방치되거나 도난 뒤 버려지는 미아 따릉이의 접수 건수는 하루 약 이백 건. 따릉이를 이용하는 시민들은 불편함을 감출 수 없습니다.
사용하는 사람들이 좀 예, 잘 사용해야겠죠, <laughs> 양심적으로. 예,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는데.
현재 서울 시설공단 측이 따릉이를 회수해 정비 후 대여소에 다시 배치하고는 있지만 관련 인력이 턱없이 모자랍니다.
인력에 대해서는 상당히 지금 문제가 많죠. 문제가 많은 게 갑자기 이제 도난이 미아 자전거가 생기다 보니까 해소단말 저기 긴급하게 이제 편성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력이 부족하다는 걸 알고 서울시나 저희 공단 측에서 인력을 내년부터 지금 한 육십 명 정도 늘리는 걸로 지금.
서울시는 미아 따릉이를 줄이기 위해 기존 엘시디 단말기를 무단 사용의 원인인 잠금 뭉치가 없는 큐알의 단말기로 교체할 계획입니다. 또 이달부터 도난 방지 기능을 탑재하고 무단 이용 시 높은 데시벨의 경보음이 송출되도록 조치에 나설 예정입니다. 사용자들의 올바른 인식 없이는 따릉이가 밑빠진 독에 물붓기식의 세금 낭비 정책이라는 쓴소리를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황다인입니다.